안녕하십니까, 파스텍입니다. 중공축 모터와 볼나사를 일체화한 콤팩트 리니어 액추에이터 제품인 Ezi-ROBO 씨엘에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Ezi-ROBO CLA의 제품 형명입니다. 예시 형명을 보면 Ezi-ROBO 씨엘에이에서 robo는 고분해능 인코더로 제어하는 액추에이터 시스템을 의미하며 씨엘에이는 compact linear actuator를 의미합니다. T는 테이블 타입을 의미하며 테이블 타입과 rod 타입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십팔은 모터의 크기에 따른 설치 치수를 의미합니다. 모터 크기는 이십 밀리미터, 이십팔 밀리미터, 사십이 밀리미터, 오십육 밀리미터로 네 가지가 있으며 설치 치수 또한 동일합니다. 삼십은 stroke를 의미합니다. Stroke는 모터의 크기에 따라 이십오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로 네 가지입니다. R은 볼나사의 종류를 의미하며 볼나사의 종류는 일반급으로 고정입니다. 일은 lead를 의미하며 lead 일 밀리미터는 씨엘에이 이십과 이십팔 시리즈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Lead 이 밀리미터와 lead 팔 밀리미터는 씨엘에이 사십이 시리즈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lead 사 밀리미터는 씨엘에이 오십육 시리즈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U는 케이블의 인출 방향을 의미하며 U, D, L, R 네 가지가 있습니다. D는 인코더의 분해능을 의미하며 D 이만 피피알, D 만 육천 피피알, F 사천 피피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드라이브는 장착되는 드라이브의 종류로 EtherCAT, EtherCAT mini, EtherCAT 사축, EtherCAT torque off, Ethernet, Ethernet mini, CC-Link I E T S N torque off, CC-Link I E T S N 사축, CC-Link, 펄스 입력 방식의 에스티 드라이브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옵션으로 옵션 사양에는 센서가 있습니다. 이제 Ezi-ROBO CLA 제품의 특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다양한 필드 네트워크를 지원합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EtherCAT, Ethernet, CC-Link I E T S N, Profinet, CC-Link, 펄스 입력 방식과 알에스 사팔오 방식도 대응하고 있어 고객의 다양한 니즈에 맞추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고정밀 인코더가 장착된 EZServo 모터를 적용하였습니다. EZServo는 고정밀 인코더가 적용된 closed loop 시스템으로 위치 오차가 영이며 현재 위치를 상시 파악하기 때문에 탈조가 발생하지 않는 서보 시스템입니다. EZServo는 오십 마이크로 초마다 인코더로부터 모터의 위치 정보를 받아 필요한 경우에 위치를 보정합니다. 또한 EZServo는 용도에 맞춰 위치 지령을 세분화하여 최대 이만 피피알까지 분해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EZServo의 토크 값은 저속에서 높은 토크를 갖고 있으므로 그림과 같은 모션 profile에서 에이씨 서보 모터 대비 빠른 위치 결정 시간을 갖게 되고 그로 인해 빠른 응답 속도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EZ-Servo는 stepping 모터의 특성을 이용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서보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헌팅 문제가 없습니다. 따라서 모터가 완전히 정지하기 때문에 미세 진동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콤팩트한 리니어 액추에이터입니다. 콤팩트 리니어 액추에이터인 Ezi-ROBO 씨엘에이는 중공축 모터와 볼나사를 일체화한 제품으로 설치 치수 이십 밀리미터에서 오십육 밀리미터까지의 총 네 가지 사이즈의 제품이 있습니다. Ezi-ROBO 씨엘에이를 적용하면 장비의 소형 경량화가 가능하고 공간 절약에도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Ezi-ROBO 씨엘에이의 구조적 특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중공 로터, 고분해능 인코더, 대구경 베어링, cross roller guide, limit 센서, 테이블, 그리고 볼나사 너트가 일체화된 제품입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커플링과 같은 연결 부품을 사용하지 않고 중공 로터와 볼나사 너트를 일체화함으로써 부품의 조합으로 인해 발생하는 backlash의 영향을 최소화했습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cross roller guide를 장착하여 고강성, 장수명을 실현한 제품입니다. Ezi-ROBO 씨엘에이에 적용된 cross roller guide에 대한 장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파스텍 제품은 cross roller guide를 적용하고 있고 경쟁사의 경우 linear motion guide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Cross roller guide는 linear motion guide 대비 고강성으로 장수명 실현이 가능하며 또한 금액도 고가입니다. 하기 표는 이해를 돕기 위해 Ezi-ROBO CLA 이십 밀리미터 사이즈, 이십오 밀리미터 스트로크 기준으로 적용되는 cross roller guide와 동일 사이즈 경쟁사 제품에 적용되는 linear motion guide의 정격 하중 비교표입니다. Cross roller guide와 linear motion guide는 하중 지지 방식이 선접촉과 점접촉 방식으로 다르며 선접촉 방식인 cross roller guide가 linear motion guide 대비 약 두 배의 정격 하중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장비 setup 시간 단축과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작업 대상물을 이송하는 데 이용되는 부품을 직접 만들 필요가 없으므로 기기 설계, 부품 선정, 부품 조립, 정밀도 조정 등에 걸리는 시간이 줄어 장비 setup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습니다. 본 예시 그림은 모터를 구매하여 작업 대상물 이동 시 필요한 부품 개수를 보기 쉽게 나타낸 자료입니다. 베어링 및 하우징, linear guide, 이송 테이블, 볼나사, 커플링, bracket 등 모터를 제외한 추가 부품이 필요합니다. Ezi-ROBO CLA road 타입을 사용하는 경우 추가 부품은 linear guide, 이송 테이블, bracket 총 세 개만 필요하게 되어 장비 setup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베어링, 하우징 부분 및 커플링의 공간만큼 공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CLA 테이블 타입을 사용하는 경우 추가 부품은 bracket만 필요하게 되어 장비 setup 시간을 단축하고 bracket을 제외한 모든 추가 부품을 생략할 수 있어서 공간 절약을 크게 할 수 있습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간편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축을 회전할 수 있는 knob를 제공하여 teaching 및 위치 조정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push motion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종래의 장비에서는 작업 대상물을 압입할 때 충격을 흡수하기 위한 스프링, 쿠션 등이 필요하였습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hunting과 overshoot이 없기 때문에 작업 대상물에 고속으로 접근한 뒤 닿기 직전에 저속으로 이동하여 push motion을 동작합니다. 이러한 push motion으로 인하여 적절한 충격 흡수 장치를 설계, 선정할 필요가 없이 즉시 장비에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고정밀 위치 결정이 가능합니다. 본 그래프 자료는 CLAT 이십팔 밀리미터 사이즈, 삼십 밀리미터 stroke 제품의 실제 lost motion 테스트 자료입니다. 본 그래프의 lost motion의 최대 측정치는 영 점 영영사육 밀리미터, 최소 측정치 영 점 영영영오 밀리미터로 매우 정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고분해능 인코더를 장착한 EZServo 에이치에스 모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lost motion이 작아 고정밀 위치 결정이 가능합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미세 동작이 가능합니다. 본 그래프 자료는 CLAT 이십팔 밀리미터 사이즈, 삼십 밀리미터 stroke 제품의 지령 이동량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에 대한 실제 이동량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실제 이동량을 보면 영 점 영영일에 완벽에 가깝게 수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EZServo 에이치에스는 미세 동작을 한 스텝씩 일정하게 반복할 수 있기 때문에 카메라나 렌즈를 미세하게 조정하는 경우에 적합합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고성능의 linear 액추에이터입니다. Ezi-ROBO 씨엘에이의 주요 규격과 경쟁사 제품 규격 비교표입니다. 성능에 영향을 주는 차이점에 대해서 정리하였습니다. 경쟁사 제품 규격은 파스텍 제품과 같은 모터 이십 밀리미터 사이즈, stroke 이십오 밀리미터 제품으로 비교하였습니다. 먼저 가이드 타입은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파스텍 제품은 고가의 cross roller 가이드, 경쟁사는 일반적인 linear motion 가이드가 적용되었습니다. 반복 위치 결정 정밀도는 파스텍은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밀리미터, 경쟁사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오 밀리미터로 파스텍 제품이 더 정밀합니다. Lost motion 수치는 영 점 영오 밀리미터로 동일합니다. 허용 하중은 파스텍 제품은 수평 일 킬로그램, 수직 영 점 오 킬로그램이나 경쟁사는 수평 하중에서 영 점 오 킬로그램으로 보증하고 있고 수직 하중에 대해서는 보증하지 않았습니다.
허용 모멘트에 대해서도 파스텍은 표의 값을 보증하나 경쟁사 제품은 보증값이 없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파스텍 Ezi-ROBO 씨엘에이는 고정밀, 고성능의 콤팩트 리니어 액추에이터입니다. 지원 소프트웨어를 통한 동작 테스트 및 포지션 테이블 기능입니다. Ezi-ROBO 씨엘에이는 지원하는 필드 네트워크 제품군에 대해서 각각의 전용 지유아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중 Ethernet 제품을 예시로 전용 지유아이를 통한 동작 테스트 및 포지션 테이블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파스텍의 전용 지유아이인 EasyMotion Plus 이 프로그램을 통해 모니터링 기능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동작 테스트는 조구 이동, 위치 이동, 원점 검색 등 간단한 동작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으며 모터의 움직임에 따라 포지션 상태 및 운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포지션 테이블 기능입니다. 포지션 테이블은 사용자가 사전에 입력한 위치 이동 profile을 지정된 번호에 따라 기록해 놓은 데이터입니다. 지정된 번호의 동작은 네트워크 또는 아이오 신호를 통해 선택할 수 있으며 해당 포지션 테이블에 저장된 위치 이동 profile에 실행 명령을 구동할 수 있습니다. 포지션 테이블의 동작 유형에는 절대 위치 이동 명령, 상대 위치 이동 명령, push 모션 명령 등이 있으며 명령을 순차적으로 실행하도록 하는 시퀀스 실행 기능도 제공합니다. EasyServo Plus 이 드라이브에는 최대 이백오십육 개의 모션 명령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동작 테스트와 포지션 테이블 기능을 사용해 데모를 구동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Ezi-ROBO CLA의 설치 방법입니다. CLA 테이블 타입의 설치 방법입니다. 맞춤핀을 이용하여 위치를 결정한 뒤 볼트를 체결해 조립할 수 있습니다. 설치는 후면 설치, 측면 설치, 정면 설치로 세 가지 방향에서 설치가 가능하며 케이블 인출 방향을 변경하여 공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Ezi-ROBO CLA 로드 타입의 설치 방법입니다. 반드시 볼나사의 중심축과 부하의 중심축을 일치시켜야 하며 설치 방법에 따라 센터링 축을 제작해야 합니다. 또한 회전 방지 장치를 구비해야 합니다. 볼나사의 축이 회전에 의하여 전진, 후진 동작을 취하므로 리니어 가이드나 가동 플레이트 등 회전 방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다음은 Ezi-ROBO CLA의 응용 사례입니다. 직선 동작을 편리하게 구현할 수 있는 Ezi-ROBO CLA는 다양한 산업군과 장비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낮은 backlash, 소형 경량화, 고정밀, 빠른 위치 결정, 무진동의 장비에 적합한 동작을 실현시키며 다양한 네트워크의 지원으로 기존 통신 방법을 유지시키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되는 산업군의 예로 카메라의 초점을 맞추기 위한 렌즈의 이동 동작, 디스펜서의 정확한 정량을 도출하기 위한 동작, 일정한 압력으로 압입을 하는 동작, 헌팅의 진동이 없어야 하는 스테이지의 동작, 미세한 양의 조절이 필요한 자동 도포 장비의 동작 등이 있으며 이는 고속 단피치, 저진동에 특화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zi-ROBO CLA 제품을 사용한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중공축 모터와 볼나사를 일체화한 콤팩트 리니어 액추에이터 제품인 Ezi-ROBO CLA 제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탈로그, 매뉴얼, 도면 등 제품에 관련된 자료의 다운로드와 데모 영상, 그리고 웨비나 영상은 파스텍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